이이륙사건. 일본에서 1936년에 일어난 청년 장교들의 쿠데타 기도. 1930년대 일본의 군부에서는 왕을 받들고 특권 계급을 제거해 국가 개조를 해야 한다고 하면서 청년 장교들과 연결된 황도파와 육군의 중앙집권적 통제를 강화해 총력전을 수행할 수 있는 이른바 고도 국방국가를 수립해야 한다는 고급 군인 중심의 통제파 사이에 파벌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방법만이 다를 뿐 군부 독재 체제와 파시즘 체제 수립을 향한다는 점은 마찬가지였다. 1936년 2월 26일 새벽에 황도파 청년 장교들은 1,400명의 병력을 지휘하여 총리, 내대신, 시종장, 육군상, 대장상, 교육총감 등의 관저와 사저, 육군성, 참모본부, 경시청, 아사히 조일신문사 등을 습격하였다. 이 습격으로 내대신 사이토 마코토 제등실, 대장상 다카하시 고레키요 고교시청, 교육총감 와타나베 조타로 도변정 대낭 등이 살해되었으나 총리 오카다 게이스케, 강전객에는 오인된 비서가 대신 살해됨으로써 무사하였다. 청년 장교들은 주요 관청을 점령하고 궐기한 취지를 일본 왕에게 전달할 것, 통제파의 파면 등 8개 항목의 요구 조건을 육군상 가와시마 요시유키 천도의지에게 제출하고 육군대장 마자키 진자부로 진기심삼랑을 수반으로 하는 군사정권 수립을 강요하였다. 육군 수뇌부는 한때 반란을 인정하는 방향으로 움직였으나 육군의 독재를 우려한 해군과 측근을 살해당한 왕이 강력한 진압을 요구하고 경제계가 급격한 변화를 피하였으며 국민의 여론도 쿠데타에 반대하는 쪽에 서자 진압에 나섰다. 29일에 진압이 시작되자 병사와 하사관이 동요하여 주모자의 한 사람인 노나카시로 야중산항 대위가 자살하고 다른 장교들은 속속 투항하였다. 체포된 장교 중 15명이 다음 달에 총살되고 반란에 직접 관련되지 않은 황도파 장교들까지 파면되거나 전속되어 이후 통제파가 육군을 장악하게 되었다. 이 사건으로 외상 히로다 고키 광자농의를 수반으로 하는 내각이 수립되었는데 쿠데타 위협을 이용하여 정치에 관여하는 육군을 막아내지 못하여 결국 군부의 꼭두각시로 전락하고 말았다. 그 후 군과 정부는 독점자본과의 유착, 군비 확장, 민중 탄압을 강화하여 일본 파시즘이 득세하게 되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재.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